천구백육십 년대 오사카의 한 재일동포 마을을 기록한 사진입니다. 고성장 발전의 뒤쪽으로 떠밀린 사람들이 검게 변한 강바닥에서 고철을 솎아내며 하루를 꾸립니다. 해방된 조국에 돌아가지 못한 이들은 마음의 허기를 고향 음식으로 채웁니다. 한때는 백제 후손의 땅이었다가 뒤에는 제주 출신 조선인의 마을이 된 곳이 사진 속 이카이노입니다. 그들이 겪은 식민과 해방 그리고 이산의 역사가 지금도 살아있는 건 평생을 이카이노를 담는 데 바쳤던 고 조지현 사진작가의 노력 때문입니다.
그 이카이노 거리라는 게 그 재일 조선인들이 살았던 곳이라 그런지 그 우리나라 그때 실정과 이렇게 크게 다르지가 않은 것 같아요. 정서를 그대로 갖고 있는 것 같고.
천구백삼십팔 년 제주도에서 태어난 조지현 작가는 천구백사십팔 년 오사카로 건너가 청년기를 이카이노에서 보냈습니다. 물론 그는 재일동포뿐 아니라 삶이 곧 차별이었던 모든 이를 취재하고 렌즈에 담고자 했습니다. 나란히 전시된 두 장의 사진. 한일회담을 지지하는 한쪽에선 반대의 목소리도 거센데요. 같은 시간, 같은 곳입니다. 미국과 소련이 결정한 한반도 분단이 웃고 지내던 이웃을 하루아침에 갈라놓은 겁니다.
한국의 분단의 순간들이 일본에도 그대로 동시에 진전되고 있다라는 것 자체는 실제로는 굉장히 저한테도 충격적이었던 거고, 분단선 없는 분단의 거리가 조선시장이 아닐까 그런 생각.
조지현 작가의 이카이노 사진전은 다음 달 오일까지 이어집니다.